안녕하세요. 지쓰리조입니다. 정화, 유해인자 노출에 의한 산업재해관리센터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매년 공장상에 있는 유해인자 노출로 인한 업무상 질병자 발생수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업무상 질병자가 산재 피해를 인정받기 위해서는 질병의 발병과 업무와의 인과관계를 입증해야 합니다. 이를 밝히기 위해서는 화학물질의 유해성에 대한 체계적인 접근이 필요한데 전문가의 도움 없이는 입증이 어렵습니다. 또한 작업장에서 사용하는 화학물질에 대한 정보를 담고 있는 물질안전보건자료는 근로자가 쉽게 인지하기 어렵고 실제 작업 현장에 이에 대한 충분한 고지나 교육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실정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자신이 독성물질에 노출되고 있다는 사실조차 모른 채 근무하는 근로자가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근로자가 작업장 내 유해인자로부터 자신의 안전과 건강을 보호할 수 있도록 정보를 제공하고 재해 발생 시 적절한 보상을 받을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공간인 정화를 고안하게 되었습니다. 정화의 유저는 광업, 제조업, 건설업 근무 중 질병 피해를 본 사람과 그들의 가족입니다. 정화에서는 다음과 같은 프로그램들이 진행됩니다. 먼저 산재 피해 상담 및 피해 입증 서류 준비 도움 지원, 산재 트라우마 상담, 재취업 상담, 피해자들끼리의 커뮤니케이션, 다음으로 산재 예방 교육, 유해 물질 정보 제공 교육, 마지막으로 체력 증진 프로그램, 재활 프로그램이 진행됩니다.
컨셉은 불순하거나 더러운 것을 깨끗하게 한다는 뜻의 정화입니다. 저희는 정화의 과정에서 키워드를 뽑아냈습니다. 여과, 흡착, 중화가 그것입니다. 여과 단계에서는 무해한 물질은 통과하되 유해한 물질은 통과할 수 없는 일종의 거름망을 설치하여 막는 방법을 사용합니다. 흡착 단계에서는 여과 방식으로는 막기 힘든 유해 물질을 인력을 작용해 표면적에 달라붙게 합니다. 중화 단계에서는 흡착 방식이 더 기능하지 않을 때 다른 물질을 첨가함으로써 유해 물질을 무력화시킵니다. 이렇듯 여과, 흡착, 중화는 서로 해결하지 못한 부분을 보완해주며 작용합니다. 이처럼 교육, 상담 등의 프로그램을 진행하며 산재 피해 근로자들이 겪고 있는 문제점들을 보완함으로써 그들의 심신을 정화합니다. 정화의 기능적 특성을 적용한 매스 프로세스입니다. 여과 단계에서는 개체가 다공성 여과재를 지나게 함으로써 입자를 분리시킵니다. 흡착 단계에서는 입자를 빨아들여 중심 개체에 부착시킵니다. 중화 단계에서는 서로 다른 성질을 가진 개체를 겹침으로써 중간의 성질을 띠게 합니다.
정화는 총 5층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1층은 안내데스크와 카페, 2층은 상담 공간과 교육 공간, 3층은 재활실과 체력증진실, 4층은 커뮤니케이션 공간과 전시실, 5층은 사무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1층의 투시도입니다. 1층에는 로비, 휴게 공간, 카페가 있습니다. 로비에는 시설 이용 안내를 받을 수 있습니다. 휴게 공간에서는 유해인자 및 산업재해 관련 서적을 열람하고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또 카페에서 가볍게 차를 마실 수 있도록 구성하였습니다. 2층의 투시도입니다. 근로자들을 대상으로 산업재해 예방 교육뿐만 아니라 유해인자 노출의 위험성에 대한 강의가 이루어집니다. 3층의 투시도입니다. 근로자들이 체력을 보강할 수 있는 공간으로 유산소, 무산소 운동이 가능합니다. 유산소 구간과 무산소 구간 사이에 파티션을 넣어 중화를 표현했습니다. 4층의 투시도입니다. 피해 근로자들끼리 소통하고 정보를 주고받을 수 있는 커뮤니케이션 공간입니다. 넓은 공간에서 서로를 마주보며 대화할 수 있도록 공간을 배치하였습니다. 정화의 외관입니다. 유해인자 노출에 의한 산업재해관리센터 정화를 통해 산재 피해자들이 하루빨리 일상으로 복귀하고 그들의 정당한 권리가 잘 지켜질 수 있었으면 합니다.